총재님
응.
고생 많이 했습니다.
응.
큰 박수 쳐주세요.
아, 아이고, 화이팅. 화이팅. 예, 그래. 이거 좀 받아라. 아, 여기다 놔둬라. 다 때려치우고 꽃 장사해야 돼. 꽃이 엄청 많이 들어왔어요. 그죠? 어, 꽃, 꽃 장사해야 되겠어. 어. 저 꽃은, 이 꽃을 여러분들은 예사로 보면 안 돼. 쟤들이 내한테 잡혔을 때 꽃 색깔이 달라져요. 내 손에 잡히는 그 순간에 자세히 보세요. 꽃 색깔이 달라져. 여러분 손에 있을 때하고 달라요. 왜 저런지 알아요? 꽃이 나한테 왔다는 걸 알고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전 세계에 있는 꽃 중에 오늘 내 앞에 온 꽃이 최고로 복 있는 꽃이야. 맞죠? 어. 확률적으로 따진다면은 네덜란드나 핀란드나 저런 데 있는 꽃이 얼마나 많아. 그 꽃이 나한테 올 확률이 있나? 드물겠죠? 근데 여기 오늘 온 꽃은 대단한 꽃들이야. 아주 얘들은 소원을 다 성취했어. 맞죠? 저 꽃에다가 저렇게 꺾어 왔는데도 꽃에다가 내 이름 대면 지구 전체로 전해져, 안 전해져? 빛의 속도의 삼천삼백 배로 지구 전체에 전해지죠? 그러니까 저 꽃은 사명을 다하는 거야. 꽃은 뭘로 만들어졌죠? 꽃은, 꽃은 온. 다른 말로 말하면 열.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꽃은 실제적으로 이, 이제 다른 말로 말하면 열인데, <clears throat> 이 열, 열과 온도죠. 요걸로 꽃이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이거는 또 하나는 뭘로 만들어졌죠?
빛, 빛. 즉 태양에서 보내는 빛을 받아서 탄소 동화작용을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러니까 하나는 탄소 동화작용을 해서 만들어져요. 알겠죠? 또 하나는 땅에서 올라오는 온도가 있어, 지열이. 지열이 얼음장이면 꽃이 피나 안 피나? 아무리 위에서 해가 내리쬐도 땅이 따뜻하지 않으면 냉각이 돼서 얼음 위에 꽃 피나 안 피나? 안 펴요. 그러니까 꽃은 두 가지 열을 받아야 핍니다. 이거는 플러스 열이라고 그러고 이거는 마이너스 열이야. 플러스와 마이너스 열이 관통해야 돼. 그러면은 꽃이 피는 거야. 그리고 꽃을 예사로 보면 안 됩니다. 잘 봐요. 이 플러스 열은 이거는 진태양에서 나오죠? 네. 진태양이라는 태양과 신인이 만들어 놓은 이거 뭐죠? 이것도 지구의 지열. 이 지구의 지열에 의해서 꽃은 만들어지는 거야. 플러스 에너지. 그래서 이걸 광에너지. 이거는 무슨 에너지예요? 열 에너지. 열 에너지. 그래서 광에너지 플러스 열 에너지. 그 요거에 플러스 뭐죠? 물. 알겠습니까? 여기에서 하나의 꽃이 탄생하는데 저것이 합성되는 과정을 시뮬레이션으로 여러분이 보면은 기절해버려요. 기절. 그러면 가위로 꽃을 자를 수가 없어. 너무 아름다웠어. 너무나 존경스러웠어. 가위 가지고 꽃, 꽃장사 꽃 자르잖아. 턱턱. 자를 때 눈물을 흘려가면서 잘라. 이걸 눈물을 흘려가면서. 죄송하다. 내가 너를 키웠는데 내 자식 모가지 자르듯이 땡강땡강 자식 키워놓고 모가지 자르는 거야. 가슴 아프죠? 그러니까 꽃장사들이 꽃을 바라볼 때 굉장히 괴로운 거지. 그죠? 그러니까 꽃은 태양과 땅, 지구의 합작품이야. 그러니까 태양의 광열과, 광과 지구의 열, 지열. 그러니까 태양의 광열과 지열이 합쳐서 물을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게 꽃이고, 우리의 모든 음식이 저렇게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맞죠? 네. 광과 열에 의해서 물이 들어가서 만들어지는 게 우리의 모든 음식이야. 맞죠? 네. 그걸 먹고 자란 사람이 그거를 배신하고 땅을 오염시키고 물을 오염시키고 황사를 만들어내고 지금 사람이 해야 될 짓이 아니야.